안녕하세요, 이종범입니다. 오늘은 제 유튜브 채널을 댓글로 어떤 선생님께서 문의 주셨던 하웰 시표, 하웰 사위검사 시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웰 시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몇 가지 말씀을 먼저 드리려 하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요즘 안경광학 관련한 그 학교의 교재를 안 보기 때문에 제가 뭐 분명하게 이게 안 나와 있다 말씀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안 나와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그리고 틀림없이 제가 공부할 시절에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른 거 이야기할 때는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었겠지만, 다른 분들이 책이나 이런 걸 통해서 본 의견을 나누지 않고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게 대해서 조금 좀 조심스럽습니다. 좀 조심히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17년 정도, 15, 16년 전에 하웰 사위 시표를 처음 접했습니다. 또 그 당시에 하웰 박사님의 제자분께서 우리나라 분이십니다. 들어오셔서 안경광학과 교수도 하셨고 안경원도 차리셨어요. 당연히 저도 대학원 시절에 제 지도교수가 마규준 교수님이셔서 마규준 교수님 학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은 마규준 교수님의 무슨 어떤 주장이나 뭐가 나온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제가 검증을 하고 교수님 편을 많이 들 거예요. 당연히 하웰 교수님께 수업을 받고 공부를 배우신 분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그분에 대해서 좋게 이야기하셨었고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또 아주 그게 좀 화제가 있듯이 돼서 그 당시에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 업무에서 근용부 사위검사를 할 때는 저도 그러니까 근용 사위검사, 가까이 볼 때 사위량이 어떻게 되는가를 검사할 때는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 안경광학과 몇 군데 강의를 나갔을 때 5m형 시표를 만들어서 한번 체크해 본 적도 있어요. 제 친구이고 같이 강의를 했던 지금 어떤 학교에서 교수를 하고 계신 제 친구가 만들어서 그걸 같이 썼습니다. 크기가 상당히 커요. 5m형 시표를 했을 때는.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판을 놓고서 그 편광 시표를 적용할 수 있는 판을 놓고 검사하는 사람은 얘를 떼내고 붙이고 이러는 작업이 좀 번거롭고 상당히 크기 때문에 원형부 사위검사로서는 그렇게 적절하지 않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근데 근형부 사위검사라는 데 있어서 다른 시표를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은 시표예요. 좋은 검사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얘기를 하나 해볼게요. 제가 처음에 이 시표를 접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시표를 접하고, 아, 이렇게 좋은 시표를 왜 나는 먼저 생각하지 못했을까? 이게 내가 먼저 생각을 해내고 <laughs> 종범 사위검사 시표 이랬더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했어요. 그만큼 간단합니다. 한데 여러분, 인문학을 공부하시는 분들, 특히 역사 쪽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신채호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역사는 아와 비아의 다툼이다, 전쟁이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해야지 할 수 있는 이야기라 하십니다. 그리고 아주 훌륭한 분들을 이렇게 모시다시피 하죠. 우리가 아와 비와 아의 다툼이다 했다. 아자 한번 써볼까요? 그러니까 이건가요? 획순이 틀렸죠. 아, 그리고 비아. 이게 아닐 비자니까 나와, 이거 나자잖아요. 나와 내가 아닌 것의 다툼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거 사실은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셔야 할 이야기라고 하는데, 내 편과 내 편이 아닌 것의 다툼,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은 나도 할 수 있는 이야기일 수 있지 않을까요? 한데 인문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신채호 선생님을 인정을 하고, 그리고 정말 대단한 공부를 엄청나게 해야지 할 수 있는 이야기라 얘기합니다. 근데 안경광학을 공부하는 우리는 남이 한 것은 조금 깎아내리는 이런 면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 하웰 시표, 그 하웰 박사님 공부 엄청 하신 분인 거 맞고요. 그게 이론적으로 아, 이렇게 해서 이게 사용이 되는구나를 안다 하더라도 우리는 생각을 못 했잖아요. 그 한천석 시표라고 그래서 우리 시력검사판에 이렇게 안에 형광등 놓고 붙여서 하는 그 시시력표 있죠. 그 한천석 박사님께서 그 시표를 만들 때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하셨겠나를 생각해 보시면은 이 하웰 시표도 여러분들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한천석 시표에 보시면은 6자, 8자 이런 거는 다른 4자나 2자보다 조금 커요.
조금 얼마만큼 크게 해야지 그 시력을 우리가 5m 떨어진 곳에서 1분각이 붙었나 떨어졌나를 알 수 있으면 시력이 몇이다. 이런 걸 우리 학교 때 배웠지만은 그 기준에 맞게 숫자를 어느 정도 크기를 조정하는 거 공부를 엄청 하셨을 테고 테스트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셨을 거예요. 우리 하웰 시표를 인정을 하고 이렇게 뛰어난 시표를 만드신 하웰 박사님 존경스럽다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나 더 하겠습니다. 이거는 break point와 recovery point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Break point, recovery point입니다. 여러분 이거 우리 학교 다닐 때 학부 과정에서 실습도 하셨을 거예요. 이게 결국은 뭐냐면은 한 개의 시표를 틀어놓고 눈에다가 base in, base in, base in, base in, base in, base in을 계속 줍니다. 혹시 이렇게 시표가 분리되면은 조금 시간을 기다리면 그게 다시 이렇게 하나로 융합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은 base in을 준다면은 빛은 안쪽으로 눈이 계속 계산을 하고 프리즘량이 늘어갈수록 계산을 하고 계산을 하고 계산을 하고 계산을 하고 하면서 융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눈이 계산을 하지 않겠습니까? 반대로 base out을 준다면 눈이 폭주를 하고 폭주를 하고 폭주를 하면서 프리즘량이 늘어남에 따라서 폭주량도 늘려가면서 하나의 시표로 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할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더 이상 시간을 줘도 하나로 융합을 못하고 물체가 둘로 보입니다. 시표가 둘로 보여요. 그 경우를, 그 점을, 그 순간을 우리가 break point라고 합니다. Break point라고 그러고, 그리고 다시 반대 방향으로 예를 들어서 프리즘 base in을 줬던 것을 base in의 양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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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가면서, 그러니까 융합이 깨져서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것을 다시 양을 조금씩 조금씩 줄이다 어느 순간에 이게 다시 하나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recovery point라고 합니다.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이야기를 왜 하냐 하면은 수평으로 우리가 폭주를 하거나 계산을 하는, 그래서 버텨내는 break point는 양이 상당합니다. 양이 상당합니다. 한데 한쪽 눈은 프리즘 base down을 주고 한쪽은 프리즘 base up을 준다면은 한쪽 눈은 프리즘 base down, up이니까 눈이 이렇게 좀 위로 올라가면서 한쪽 눈 내려가면서 이게 하나로 융합을 해서 봐야 되는데 그 양이 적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 수평으로 되는 그 프리즘 양을 주면서 우리가 브레이크 포인트를 체크할 때는 3프리즘, 4프리즘, 5프리즘도 견디는 경우가 흔합니다. 6프리즘, 7프리즘도 견디는 분이 계세요. 한데 위아래로 주면은 1프리즘, 2프리즘, 3프리즘도 이겨내기가, 융합을 시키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양이 상당히 적다는 얘기예요. 상하로 분리시키는 것은 되게 쉬워요. 아주 적은 양의 프리즘으로도 가능합니다. 생각을 여러분이 그냥 해보셔도 눈이 폭주나 계산은 쉽게 하겠지만은 눈이 한쪽 눈은 위로 한쪽 눈은 아래로 이렇게 보는 게 어렵겠죠. 그래서 우리가 안경을 처방을 할 때도 예를 들어서 뭐 아주 낮은 도수도 아예 그냥 그래요. 교과서에 플러스 마이너스 0.50 디옵터 이내의 굴절력 렌즈는 기하학적 중심점과 광학 중심점이 일치하지 않을 뿐더러 심한 경우에 이 안경 렌즈 안에 초점, OC, optical center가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만약에 그렇더라도 우리가 센터를 못 맞출 경우에 교과서에 어떻게 하라고 돼 있냐면은 가상광학 중심점을 잡아서 작업을 한다. 조제 가공을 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가공을 한다 돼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라도 예를 들어서 한 이분이 돋보기 안경을 하시겠다는데 안경을 굉장히 큰 걸 고르셨어요. 그래서 근용 PD는 60인데 60을 맞추면은 안경 렌즈의 바깥쪽에 이렇게 모자란 점이 생겨요. 어쩔 수 없이 테를 조금 조금 이렇게 바깥쪽으로 해서 이 안경 렌즈가 크기에 맞게 갈릴 수 있도록 조금 그 PD를, 조제 가공 PD를 넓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넓게 하는 것은 어느 정도 허용이 될 수 있겠지만은 위아래로 그 상하의 그 프리즘 양이 그 견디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상하로는 될 수 있으면 맞춰야 됩니다. 못 맞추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될 수 있으면 맞춰야 돼요. 상하량은 최대한 적게 어긋나더라도 맞춰주고 차라리 양 옆을 틀리는 게 쉽다는 얘기가 되기도 합니다. 자, 브레이크 포인트와 리커버리 포인트를 이야기했어요. 이제 여러분께 하웰 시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하웰 시표 여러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중간에서 여기에 밑에 화살표가 이렇게 있고요. 어떻게 빨간 거로 잡았네요. 뭐 쓰여 있는 게 뭐 이런 식으로 쓰여 있죠. 뭐 이렇게 쓰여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쓰여있는 시표를 우리가 이 시표를 하나의 단일 시표를 딱 앞에 놓고서 검사를 하는 겁니다. 검사를 하는데 프리즘을 수평 수직 사위로, 수평 사위는 이거는 뭐 의미가 없죠. 사실 수평 사위는 의미가 없고 수직으로 나눠줍니다. 수직으로 나눠줘서 프리즘을 걸어준다면 어떻겠습니까? 6프리즘을 걸어주죠. 6프리즘을 걸어줍니다. 우리가 그 포롭터에 보면은 그 조절 환으로 이렇게 해서 그 시표, 여기 앞에다가 렌즈를 걸어주는데 그 중에 10프리즘 base in이 있고 6프리즘 base up이 있어요. 6프리즘만 걸어주면 상하로 아주 확실하게 갈라집니다. 그래서 요만한 시표가 좀 간단하게 그릴게요. 좀 너무 두껍게 그린 것 같습니다. 요렇게 돼 있는 시표 하나가 요 밑에 원래 요 시표 하나인데 6프리즘 base up을 한쪽 눈에 걸어주면 상은 6프리즘 base up이니까 밑으로 내려가나요? 위로 올라가나요? 요렇게 해서 하나가 더 보입니다. 한쪽 눈에는 얘가 보이고 한쪽 눈에는 얘가 보이는 거죠. 이럴 때 이분이 사위가 있으시다면은 이렇게 잡히지 않고 이게 하나 보이는 상 하나가 원래 상 말고 원래 하나 또 보이는 상이 옆으로 이렇게 가 있다든지 혹은 이쪽으로 이렇게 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이 화살표가 몇을 가리키느냐 혹은 요 가리키는 것을 우리가 프리즘을 추가해 주면서 요 상태에서 이렇게 옮기는데 몇 프리즘이 들어가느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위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쉽죠. 굉장히 쉬운데 이게 쉽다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예전에 한 17년 정도 전에 이 시표를 처음 접했을 때, 야, 이렇게 간단한 걸 나는 왜 생각을 못했을까? 내가 먼저 만들었으면 좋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시표 만들려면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습니까? 여기 또 숫자가 써져 있는데, 자, 여러분들도 혹시 뭔가를 만들어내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고 그걸 좀 얘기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그걸 사겠습니다. 제가 능력이 너무 하찮아서 돈으로 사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뭐 돈이 많지는 않으니까 그래도 욕심 내고 싶습니다. 이런 거 하나 만들면은 역사의 이름이, 우리 안경광학적의 이름이 남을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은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안경광학에 관한 지식을 갖고 한 150년 정도 전에 태어났다면은 어른스트 아베나 혹은 칼자이스나 그 사람들이 나보다 하수였을 거예요. <laughs> 근데 지금 뭐 그분들이 다 만들어 놓은 걸 그냥 책 보고 공부하는 정도 수준이니까 별거 아닌 거죠. 제가 한 150년 정도 전에 태어나서 모든 생물은 세포라는 기본 단위로 만들어져 있다 라고 이야기 한마디 하면은 과학책의 이름이 남을 거예요. 이 하웰 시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이 하웰 시표 검사할 때 여러분들이 하시는 요령을 조금 제가 그동안 검사해 보면서 느꼈던 걸 한번 얘기해 볼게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편광시표를 볼 수 있는 편광 기능을 가지고 있는 이 판을 떼내고 거기다가 하웰 시표, 원형 시표로 저는 3m 거리를 재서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하웰 시표를 걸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뗐다 붙였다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기도 하거니와 우리가 원형 사위 검사를 하는 데 있어서는 매독스 로드라든지 본그래페 방식이라든지 혹은 편광시표를 이용한 검사라든지 너무 훌륭한 게 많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데 여러분 근용 사위 검사를 함에 있어서는 하웰 시표만큼 유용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제가 가입도 검사할 때 근용 시표를 사용한다 했는데 근용 시표 위치에 근용 시표 판에다가 양면 테이프로 그냥 하나, 지금 뭐 인터넷에 많이 이미지들이 올라와 있으니까 그 이미지 중에 여러분 적정한 걸 골라서 깨끗하게 프린팅을 해서 칼라 프린트해서 거기다 뭐 코팅을 해서 근용 시표 앞에 양면 테이프 붙여놓으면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유용한 사위검사 시표가 되죠. 자, 그런데 이게 여러분 제가 원형 사위 검사를 할 때도 한쪽 눈을 매독스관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왼쪽을 가린 상태에서 선이 보이십니까? 이쪽에는 이렇게 위아래로 선이 보이는 거예요. 원래는 전광원인데 여기다가 렌즈를, 매독스 렌즈를 이런 걸 걸어서 빛이 들어오고 꺾이고 들어오고 꺾이고 들어오고 꺾이고 해서 여러 개 점으로 분리를 시켜서 선으로 보이게 만들잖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 아무것도 아닌 건 왼쪽, 오른쪽에다가 이 매독스 관을 건 거예요. 매독스 로드를 건 거예요. 그랬을 때 이쪽에 보이는 거는 깨끗이 보이고 이쪽은 좀 흐리게 보이잖아요. 전광원을 여러 개로 분리시켰으니까 아무래도 선명도가 많이 떨어지죠. 그럴 때 이 잘 보이는 쪽 눈을 가리고, 자, 지금 선 보이세요? 선의 위치를 먼저 확인을 합니다. 매독스 간으로 원형 사위 검사할 때 얘기예요. 제가 전에 한번 얘기했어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선 보이세요? 네. 그 선하고 점하고 붙었나요? 아니면 점이 선의 왼쪽이나 점이 선의 오른쪽에 있나요? 그러면서 한쪽을 가렸다 뗐다 가렸다 뗐다 하잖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한쪽은 선으로 보이고 한쪽은 점으로 보이는데 이게 우리가 융합할 수 있는 능력이 대단하기 때문에 특히 수평 사위에 대한 융합할 수 있는 게 대단하다고, 리커버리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브레이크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프리즘을 줘도 버텨냅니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얘를 보이게 한 상태에서 이거를 위치가 겹치느냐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얘기하면서 잘 보이는 쪽 눈을 뗐다가 붙였다. 그러니까 떼놓고서 오래 있으면은 점과 선이 하나로 일치하게 융합을 하는 거예요. 찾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렸다 뗐다 가렸다 뗐다 하면서 사위 검사를 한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얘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 하웰 시표로 사위 검사를 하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 틀어가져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뭐 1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1을 가리키고 있는데 얘를 오래 놔두면은 이게 자꾸 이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다고 사위검사 시표, 근형 시표가 요만큼 떨어져서 근형 시표가 붙어 있는데 눈을 가렸다 뗐다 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좀 힘들어요. 검사하기가 힘들어요. 매독수관 원형 시표로 검사하는 건 좀 달라요. 그럴 때는 아래쪽에 있는 요 시표에 조금 주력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얘를 보면서 얘는 좀 덜 움직입니다. 덜 움직여요. 거의 그대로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숫자 몇을 가리키고 있습니까? 라고 여쭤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근형 사위 검사를 하웰 시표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하웰 시표에 대한 얘기는 굉장히 간단하고 하기 때문에 이야기 다 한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저는 안경광학 책으로 기억하는데, 네, 안경광학 책인 것 같습니다. 안경광학 책의 뒤쪽에 사위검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독일식 사위검사, 사위량 처방, 그리고 독일식 프리즘 처방, 미국식 프리즘 처방, 이런 얘기를 우리가 책에서 읽은 적이 있어요. 틀림없이 있었습니다. 근데 미국은 거의 원래대로 나오는 양을 다 처방한다. 예를 들어서 이분이 10프리즘에 내사위가 있다고 나온다면은 10프리즘을 다 처방을 하고, 독일은 만약에 10프리즘에 내사위가 있다면은 5프리즘 정도만 처방하고 5프리즘은 눈의 폭주나 아니면 계산으로 본인이 이렇게 좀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한다. 이런 식으로 책이 써져 있어요. 그게 또 비슷한 얘기 하나 더 할게요. 우리가 프리즘 양을 줘서 나가는 게 이렇게, 나가는 게 이렇게. 다시 말하면은 바깥쪽으로 외사위가 있는 분이 렌즈를 통하면은 정면을 볼 수 있게 이렇게 안경을 프리즘 양을 처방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는 그냥 안경으로 프리즘 양을 커버해 주는 게 되겠죠. 그런데 반대인 경우도 있어요. 프리즘을 이렇게 처방해서 이 사위령을 보정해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계산하는 사람한테 눈이 빛이 더 많이 꺾이게 이런 식으로 처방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경우는 왜 이렇게 처방할까요? 눈의 훈련을 통해서 사위를 극복하게 하는 거를 그런 식으로 이제 눈을 단련을 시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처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분이 똑바로 시야가 나가지 않고 약간 이렇게 벌어졌어요. 그런데 안경을 끼면은 더 많이 벌어져요. 프리즘양을 반대로 줬으니까. 그러면은 이분은 융합을 하기 위해서 원래는 3프리즘 정도, 이 사람이 사위량이 3프리즘이면 3프리즘 정도 힘을 줘서 하나로 봐야 되는데 한 5프리즘 힘을 줘야지 그 문체가 하나로 보이는 거예요. 그런 식의 안경을 계속 끼다 보면은 이분이 안경을 벗었을 때 사위량이 안 잡히는 수가 있다 라고 해서 오히려 처방을 반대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리즘 양을 얼마를 줬냐에 따라서 이분이 나보다 더 뛰어난 안경 살 수 있기 때문에 이전에 한 안경에 대해서 시비를 걸 수가 없어요. 한데 하나 있는 건 우리가 한 1프리즘 정도의 외사위는 오히려 있는 게 눈이 더 예뻐 보인다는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백치미가 있는 눈이고 그 눈이 더 예쁘다라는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1프리즘을 처방을 할까요? 안 할 거예요? 라고 한다면은 수평사위라면 처방 안 합니다, 저는. 그리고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있는 게 이분이 사위로 인해서 불편을 많이 느낀다면은 1프리즘이라도 처방을 해야 되겠죠. 근데 시력검사를 하는 와중에 사위를 발견을 했다 하더라도 그 양이 많지 않으면 안 합니다. 저는 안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실제로는 10프리즘인데 5프리즘만 처방하고 5프리즘은 나머지 처방은 눈을 이용해서 눈에 외안근에 이용해서 융합을 시키는 것을 하게 한다. 이런 처방이 있다 그랬어요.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히 외사위가 있는 분들이 근형 사위 검사를 하게 된다, 검사를 한다면 양이 훨씬 더 많이 잡히죠. 양이 훨씬 더 많이 잡힐 때 예를 들어서 5프리즘을 주면 이분이 완전히 해결해야겠다 할 때 5프리즘을 주지 마시고 2프리즘이나 3프리즘 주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저는 그렇게 처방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0.5프리즘 base in을 주고 0.5프리즘 상하 프리즘을 갈라놓는 처방을 했다 그래서 야, 이거를 내가 소비자분한테 이런 처방은 잘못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은 그 전에 안경사분이 나보다 훨씬 뛰어난 안경사이셔서 이렇게 처방하는 게 이분한테 편하겠다라고 생각하고 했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 말씀 안 드렸어요. 우리가 남이 만든 안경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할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고 이전 시간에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아주 간단한 양이라고 생각했는데, 간단한 검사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했는데 한 25분 정도 됐네요. 여러분, 하웰 시표로 근용 사위 검사가 필요할 경우에 하웰 시표를 사용하십시오. 그게 저작권이 문제가 되겠지만은 우리가 안경원 내에서 그거를 인쇄해서 쓴다고 그래서 그거를 하웰 박사님처럼 대단하신 분이 그걸 막 뭐 이렇게 <laughs> 소송 걸고 뭐 이러실 것 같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한 8년 정도, 9년 정도 전까지는 대학교에 강의를 했었는데 하웰 박사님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세미나를 하셨어요. 세미나를 할 때 각 학교로 이렇게 각 학교로 초청장이 간 거예요. 근데 제가 나온 학교는 중에 제가 두 번째 학교 다닐 때입니다. 학부과정 두 번째 할 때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안경공학과 재학 시절에 학교로 초청장이 왔는데 그 당시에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안경광학과의 교수님들은 안경광학 전공하시지 않으셨어요. 다 서울대에서 물리를 전공하시고 약학을 전공하시고 뭐 생물학을 전공하고 이러셨던 분이세요. 생화학을 전공하고 이러셨던 분이셔서 거기에 갈 생각이 없으신 것 같아서 제가 가겠다고 그러고 제가 영광스럽게도 하웰 박사님의 수업을 한번 들었습니다. 강의 내용이 뭐 굉장히 좋았다, 뭐 별로였다 이런 거는 하체는 제가 평가할 게 아니고요. 굉장히 영광스러운 수업을 들었다고 여러분한테 자랑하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 다음에 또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